슬라이딩각도절단기 BEST three 최대 이십 퍼센트 할인. 미니 탁상용 전기 톱 커터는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에요. 홈 디아이와이를 즐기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. 각도와 속도 조절이 가능해 다양한 작업에 적합하답니다. 목재, 플라스틱, 아크릴까지 쉽게 커팅할 수 있어서 작업의 폭이 넓어져요. 가벼운 중량과 작은 사이즈 덕분에 이동도 편리하고 보관하기에도 부담이 없어요. 삼백 와트의 파워로 힘도 충분하고 맞춤 설정이 가능해 개인 취향에 맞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. 이 제품 덕분에 제 손재주가 한층 더 발전한 것 같아요. 디아이와이에 관심 있는 분들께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다기능 슬라이딩 톱 전기 목공 테이블톱은 정말 유용한 제품입니다. 목공 작업을 자주 하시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려요. 십 인치 날이 장착되어 있어 다양한 크기의 재료를 쉽게 절단할 수 있고 각도 조절 기능 덕분에 원하는 각도로 정확하게 커팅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조작이 간편해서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집에서 디아이와이 프로젝트를 즐기는 분들에게는 가정용으로 딱 맞는 아이템이에요. 안정적인 성능 덕분에 작업 시 안전성도 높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목재 가공이 필요할 때마다 꼭 꺼내게 될 제품입니다. DEWALT 무선 브러시리스 연마기 슬라이드 스위치 절단기는 정말 훌륭한 제품이에요. 이십 브이의 강력한 파워 덕분에 어떤 작업이든 수월하게 해낼 수 있답니다. 특히 슬라이드 스위치가 편리해 작업 중에도 쉽게 조작할 수 있어요. 무선이라서 이동이 자유롭고 백 밀리미터 각도로 다양한 각도에서 사용하기도 좋습니다. 가벼운 무게 덕분에 오랜 시간 사용해도 손목이 아프지 않아서 정말 만족스럽습니다. 디월트의 품질은 믿고 사용할 수 있는 브랜드라 더욱 신뢰가 가네요. 이 제품은 정말 추천합니다.